여러분, 상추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? 대부분 고기 먹을 때 함께 싸먹는 쌈, 채소로만 생각하시죠? 그런데 상추는 그 이상이에요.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진짜 힐링 채소랍니다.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. 이건 일명 자연의 진정제라고 불릴 만큼 신경을 안정시키고 긴장을 완화해주는 역할을 해요. 그래서 어르신들이 잠 안 오면 상추 먹으라 하셨던 거죠. 과학적으로도 맞는 말이에요. 저녁 식사에 상추를 곁들이면 몸이 자연스럽게 이완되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. 또 상추에는 칼륨이 풍부해서 몸속 나트륨을 배출해주고 혈압을 안정시켜줍니다. 비타민 K는 혈액이 너무 묵지도 끈적하지도 않게 균형을 잡아줘서 혈관 건강까지 챙겨주죠. 거기다 식이섬유도 많아서 장 속 노폐물을 청소하고 변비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도 좋아요. 그러니까 삼겹살엔 상추라는 말, 그냥 습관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근거 있는 조합이었던 겁니다. 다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. 항응고제, 즉 와파린 같은 혈액 응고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은 상추의 비타민 K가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. 여러분, 상추는 단순한 쌈채소가 아닙니다. 마음을 편하게 하고 혈관을 지키며 장을 깨끗하게 해주는 자연의 선물이에요. 오늘 저녁엔 상추 한 장에 건강과 여유를 함께 싸서 드셔보세요.